우린 하뉴두뉴 탕후루 만들기의 달인이지. 어떤 탕후루를 만들어 볼래? 딸기 탕후루와 포도 탕후루를 준비했어. 상큼 달달 포도. 좋은 선택이야. 자, 주방은 오른쪽이야. 먼저 포도를 흐르는 물에 잘 씻어줘. 다 씻은 포도를 접시에 옮겨서 키친타올로 꼼꼼하게 물기를 제거해줄게. 그 다음 꼬지에 포도를 하나씩 꽂아줄 거야. 그 다음은 설탕 시럽을 만들 거야. 나머지 재료는 이쪽에 있어. 냄비에 설탕 두 컵이랑 물 한 컵을 넣어줘. 그리고 절대 안 젓는 게 포인트야. 그래도 잘 섞이게 젓고 싶다고? 그래, 뭐 말리진 않을게. 망하면서 배우는 거지 뭐. 이제 가스렌지에 올리고 불을 켜줘. 설탕 시럽이 끓으면서 연갈색으로 변할 때 가스불을 꺼주는 거야. 자, 이제 과일 꼬지에 설탕물을 입혀볼게.
어? 이거 왜 이러지? 잘 안 발라지고 색깔도 뿌옇고 딱딱한 결정이 생겼어.
거봐, 내가 설탕물 젓지 말랬잖아.
실패.
자, 이제 과일 꼬지에 설탕물을 입혀볼게.
뭐야, 설탕이 하나도 안 굳잖아.
실패.
어, 뭐야, 이게 무슨 냄새야. 다 태웠잖아.
실패.
자, 이제 과일꼬지에 설탕으로 입혀볼게. 와, 맛있겠다. 아, 근데 뭔가 좀 부족한데? 하뉴두뉴랑 맛있어지는 주문을 외워보자. 오, 좋은 생각이야. 우리가 오이시구 나래를 외치면 친구들은 모예 모예 꿍이라고 외치는 거야. 오이시구 나래, 오이시구 나래. 자, 이제 완벽해. 성공. 한 번 더 돌릴까? 그만 돌릴까? 한 번 더 돌릴까? 그만 돌릴까? 자, 이제 딸기꼬지에 설탕물을 입혀볼게. 와,
나래.
자, 이제 완벽해. 성공.